자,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자전거 타기, 소녀의 기도 음악과 함께. 자, 오늘은 <clears throat> 이 강아지를, 금색 강아지를 다이아몬드로 바꾸는 거예요. 오늘의 목표다. 토끼나 고양이, 강아지 중에서. 누가 피아노 치는 것 같지만 절대 아니에요. 오케이. 풋내기 달걀. 새끼 고양이. 말없이 갑니다. 고고싱.
포켓몬 퀘스트 영상도 보여드리고 싶지만, 예이 스핀 고싱 매일 무료! 하루마다 스핀 안 돌아가. 안 눌렀어 나 끝까지. 돌리기 백승리로 가자. 오케이 속도, 원케이 속도 다 필요 없고, 아, 백속도. 아, 아깝다. 백승리로 가고 싶은데. 힝. 두루두두. 끝났나 보네요. 음. 끝. 예. 모든 공에 누르면 또 뭐가 되려나? 강아지가 그걸로 됐나? 강아지, 금색 강아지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다이아 강아지 일 점 이. 얘를 조금 레벨업 해야겠다. 그래서 제일 낮은 애가 뭐지? 칠, 삼 점 사, 사 점 팔. 얘를 잠깐 무장 해제하고. 근데 얘가 또 오르면은 좋을 것 같아. 그 다음에 난 다음에 다이아몬드 상어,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얘를 모을 거야. 무조건. 무조건. 아유, 뽑아야지, 뽑아야지. 구독 절대 안 했쥬. 하나, 둘, 시작. 떼떼떼떼떼. 터치. 달리기. 빠르빠르 빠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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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어이구, 나 어디 있어? 하나, 둘, 시작. 바로 끝났쥬?
핵이득 두 번 누르기. <laughs> 나 두 번 눌렀어. 터치. 한 번 더 터치. 오케이, 알 뽑기. 그 다음에 성공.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, 땡. 하면서 뽑고. 예, 마우스, 생쥐. 또 버그 걸려라. 아잉, 버그 안 걸렸네. 얘네 레벨을 올려가지고. 오! 야, 버버버버버 구독은 절대 안 하. 둘, 시작! 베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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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. 저기 앞에 있는 친구 잡으러 간다. 오, 이제 떨어졌대요. 나 너무 빠르죠? 빨강, 하양, 디디디, 푸디, 버디. 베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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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. 아이, 뭐가 나올까? 새끼 고양이. 또 뭐, 모든 공예 할 거 있나? 보자. 할 것은 없다. 무조건 여기를 늑, 늑대는 다이아몬드면 되지 않나? 푸디버디 띠띠띠 푸디. 한번 저기 갔다 올까? 푸디버디 띠띠띠 푸디버디 용 푸디버디 띠띠. 음, 강아지만 그 초록색 에메랄드로 바꾸고. 애완동물 또 뭐야?
음, 에메랄드. 에메랄드 강아지 아니면은 늑대란 건데. 한 얘를 빠르게 레벨업하고 가가가가. 유후 and I 예예예 유후 I I was after 풋내기 달걀을 이렇게 어? 에메랄드 강아지로 바꾼 다음에 다음엔 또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안 뽑았어. 토끼. 사슴이 안 뽑히네. 일단 에메랄드, 에메랄드, 에메랄드. 에메랄드를 이렇게 한 마리 하고, 에메랄드는 얘 강아지만 한 마리 하고, 개, 개. 경견한도 뽑고 싶은데 못 뽑으면 난 로벅스 줘야 돼. 로벅스 사고 싶은데 마우스. 금색은 안 되나 아직? 어, 눌렸는데. 에메랄드 늑대 만들까? 에메랄드 늑대로 만들면 더 좋을 것 같은데. 트레이도 사고 싶어.
오, 나 안 가고 있었습니다. 집에 나 여기 있던 곰은 못 뽑았어. 마우스, 오케이. 이제 금색, 금색 마우스. 지금 날아다니. 그렇지. 그 다음에 가봐. 근데 왜 걔가 이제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어, 자전거 타기는 꼭 성공시키고 말 거야. 마오. 자전거 타기만 나올 겁니다, 이제. 알 뽑기만. 이걸 무한반복해야 돼. 그래야 상어 다이아몬드를 얻는다고. 제 새끼 고양이를 보자면 지금 네 마리. 가자! 바로 돌기. 얘 왜 이렇게 안 오르냐? 유후, 하나, 유후, 하나. 무조건 걔는 에메랄드로까지 만들자. 우승을 줄 것 같구만. 하고 오백 속도 일 승리. 뭐야, 오백 속도를 주는 거였네. 오예. 녹색 트레일이면 될 것 같은데. 새끼 고양이.
새끼 고양이가 지금 금색 세 마리. 무조건 다 갈 수 끝까지 가보자. 자전거 타기는 끝까지 갈 겁니다. 몇 년을 해도 자전거 타기는 계속된다. 음, 십육 분이 됐죠? 그럼 다음 시간에 도전 다시 해볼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가 아니라 알 뽑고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럼 안녕.